이 이야기는 투어엔젤스 여행사 가이드님께서 조지아에서 온 여행자님의 사연을 전달해 드립니다. 나는 여전히 아메리칸 드림을 꿈꾼다. 1990년 나는 막 비행기에 몸을 실었다. 창밖을 보며 스스로에게 수십 번 되물었다. 이게 맞는 선택일까? 가슴이 벅차면서도 두려웠다. 기대 반, 걱정 반이었다. 하지만 난 선택을 했고 돌이킬 수 없었다. 미국에 첫발 들일 때 공항에서 날 맞이한 사람은 사촌 형이었다. 형은 뉴욕 근교에서 작은 세탁소를 운영하고 있었는데 처음에는 그곳에서 나도 일을 시작했다. 미국에서 자리를 잡으려면 뭐부터 해야 합니까? 나는 내 질문에 형은 술잔을 기울이며 웃으며 말했다. <laughs> 야, 미국에 처음 왔을 때 누가 마중 나오냐에 따라 내 직업이 정해지는 거야. 그 말이 농담 같았지만 생각해보면 사실이었다. 내 주변 사람들은 세탁소를 운영하는 친척을 따라 세탁소에서 일했고 식당을 운영하는 친구는 설거지부터 시작했다. 맨땅에 헤딩하며 살아야 했던 시절이었다. 낮에는 세탁소에서 손님을 맞이하고 밤에는 좁은 원룸에서 영어책을 펼쳤다. 하루하루가 버거웠지만 언젠가 내 가게를 차릴 거야 라는 꿈이 나를 버티게 했다. 그렇게 3년, 5년, 10년이 흘렀다. 나는 세탁소에서 돈을 모아 작은 마켓을 열었고 이후에는 리쿼 스토어까지 확장했다. 그때 문득 마틴 루터킹 주니어의 말이 떠올랐다. 당신이 날 수 없다면 뛰고 뛸 수 없다면 걸어라. 걸을 수 없다면 기어가라. 하지만 무엇이든 하든 앞으로 나아가라. 나는 그렇게 앞으로 나아갔다. 아메리칸 드림 끝났는가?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미국 사회도 변했다. 예전처럼 열심히 일한다고 해서 무조건 성공하는 시대가 아니었다. 2000년대가 되면서 대형 프랜차이즈가 동네 가게들을 하나둘씩 밀어냈다. 그리고 2008년 금융위기 때 내 가게도 큰 타격을 입었다. 그때야 나는 깨달았다. 아메리칸 드림은 정체된 꿈이 아니라 계속해서 변해야 하는 꿈이라는 걸. 처음에는 가게를 잃을까봐 불안했지만 다시 한번 도전하기로 했다. 나는 리스크를 감수하고 부동산에 투자했고 적은 투자라도 꾸준히 모아 렌탈 하우스를 운영하기 시작했다. 새롭게 성장하는 IT와 테크 산업을 보며 내 자녀들에게는 앞으로는 기술을 배워야 한다 고 조언했다. 그때 나는 토마스 에디슨의 말이 떠올랐다.
나는 실패한 것이 아니다. 나는 단지 1만 가지의 안 되는 방법을 찾았을 뿐이다. 실패는 나를 무너뜨리지 않았다. 오히려 더 단단하게 만들었다. 아메리칸 드림, 여전히 존재하는가? 요즘은 미국 경제가 흔들린다는 말이 많다. 아메리칸 드림은 이제 끝났다. 그 말이 맞을 수도 있다. 하지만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 왜냐하면 아메리칸 드림은 원래부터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만들어가는 것이기 때문이다. 헨리 포드는 이런 말을 남겼다. 당신이 할 수 있다고 믿든 할 수 없다고 믿든 당신의 생각이 맞다. 나는 여전히 내 방식대로 아메리칸 드림을 살아가고 있다. 짧은 세 줄 요약. 첫째, 1990년 미국에 이민 와서 세탁소에서 시작해 가게를 차리고 성장했다. 둘째, 경제의 위기와 변화 속에서도 전략적으로 도전하며 새로운 길을 개척했다. 셋째, 아메리칸 드림은 변했지만 여전히 도전하는 사람들에게 기회는 남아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꿈은 무엇인가요? 여러분도 아메리칸 드림을 이루고 계신가요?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